안녕하십니까. 쑬딴과 함께하는 세상에 이런 자비. 오늘 저 마포구의 아주 아주 사회에 굉장히 필요한 일을 하시는 선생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선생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울림두레 돌봄센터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돌봄 SOS 사업과 센터 자체 사업인 생활응원 중에 어르신 돌봄을 담당하고 있는 강지우 사회복지사입니다.
아, 네. 사회복지사 일을 하고 계신 거죠?
네.
아, 지금 한 몇 년쯤 하신 거죠?
이제 올해 4년 차예요.
4년 차.
네.
요 마포구에서만.
네.
아, 오늘 아주 굉장히 좀 중요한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곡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네, 노래 잘 들었습니다. 강지우 사회복지사님하고 오늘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정확하게 하시는 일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어떤 일을 하시는지.
네. 저는 서울시 돌봄 SOS 사업 하나랑 센터 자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생활응원 사업 중에 어르신 돌봄을 하고 있는데요.
네. 아,
네. 먼저 서울시 돌봄 SOS를 말씀드리면 이거는 서울시에서 하는 사업으로 일시적으로 긴급하게 돌봄이 필요한 50세 이상 서울 시민들이 주민센터에 상담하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네.
소득 수준에 따라서 유료와 무료로 나누어져요.
아, 네. 네.
그래서 종류를 말씀드리면 일시적으로 계신 곳으로 찾아가 돌봄을 해드리는 일시재가, 병원 등 외출을 돕는 동행 지원, 식사 지원, 그리고 청소 방역, 수리 세탁 등 주거 편의 서비스 등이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장기요양 사업이나 돌봄 SOS에 해당하지 않는 분들도 돌봄이 필요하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그분들께서 필요할 때 이용하실 수 있게 센터에서 자체적으로 어르신 돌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네, 돌봄 SOS처럼 어르신 댁에 가서 돌봄도 하고 외출도 돕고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선은 몸이 불편하셔야 되는 거죠?
그렇죠. 혼자서 하던 일들을 여러 가지 이유로 혼자서 하기가 어려우실 때. 네.
그러면 이제 주민센터에 신청만 하면은 가능한 건가요?
아닙니다. 신청하고 일단 이게 또 이제 서비스, 이게 비용이 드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돌봄을 받는다는 것이. 그래서 보통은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이제 주민 돌봄 SOS는 하세요. 그러니까 중위소득 100% 이하이신 분들. 네. 근데 유료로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아, 음,
유료로도 이용하실 수 있는데 주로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분들이 의뢰가 들어오고 간혹 자부담 이용자가 들어옵니다. 네.
그러면은 혹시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지금 혼자 사는데 갑자기 좀 오른쪽 다리를 다쳐가지고 병원을 좀 가야 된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신청을 하면은 처음 신청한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이제 센터에서 뭐 이렇게 뭐 자격 조건 같은 걸 확인을 하는 건가요? 절차가 어떻게 되는 거죠?
아, 저희 센터에서 자격 조건을 하는 건 아니고 관할
음,
주민센터에서 뭐 무료 이용자인지 유료 이용자인지를 알려주세요.
아,
예.
그럼 예를 들어서 그 소득에 따라서 유료가 얼마인지가 구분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무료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위 정도 되면 얼마 정도 부담하는 거죠?
예, 맞아요. 시간당 뭐 15,400원에서 23,000원 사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 움직이는 그 시간으로 계산해서 돈을 내는 건가요?
맞아요. 시간당으로 계산이 됩니다.
돈은 센터로.
무료 이용자이신 분들은 서울시에서 이제 마포구에서 의뢰가 이제 그 비용이 들어오고요.
음,
자부담이신 분들은 센터에 직접 입금해 주시면 돼요.
아, 그러면 센터에서 그 돈 가지고 그 돌봄 직접 움직이시는 활동가분들한테 이제 급여를 주시는 건가요?
네.
아, 그럼 센터가 뭐 이익이 남거나 그런 구조는 아니겠네요?
이익이 거의 남지 않아요. 예.
그럼 운영은 어떻게 해요?
<laughs> 이익이, 그러게요. 이익이 거의 저희도 이제 사회적 협동조합이다 보니까 이익이 남으면 사회에 환원해야 되는 그런 조직인데, 이익이 아직은 나지 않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러면 우리 지금 선생님 같은 분도 이 어떤 일 자체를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그럼 급여로 받으시는 건가요?
저도 급여를 받습니다.
급여를 받고, 아, 많지는 않겠네요.
네. 저희 사회복지사들도 기초, 그, 기본 시급에 준해서, 예.
아, 그래요? 그럼 너무 낮은 거 아니에요? 일하시는 거에 비해서?
맞죠. 예, 맞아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
어, 아, 그러면은 이게 사실은 이제 뭐 일의 중요도를 떠나서 그 보수, 급여 자체가 낮으면 사실은 이렇게 사람들이 선뜻 아, 이 일을 내가 좀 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요 일을 하시게 된 건 어떤 뭐 계기가 있나요? 아니면
아, 네, 계기가 몇 가지 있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제가 그, 아이 출산하고 한 3살까지 키우고 4살 때 취업 준비를 했는데, 한 5달을 구직을 했는데 취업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아, 중간에 약간 이제 텀이 있으니까.
예, 취업이 안 돼서 정말, 정말 그 구직 사이트를 돌면서 정말 정말 많은 곳에 구직을 하다가 겨우 <laughs> 취직이 된 게 이 직장이고요.
어, 네. 어, 아, 그래도 이 사회복지사 자체는 시험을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 자격증은 20대 때 취득해서 갖고 있었어요.
아, 가지고 있었고, 아, 음,
예. 그래서 또 이제 왔는데 최저 시급이긴 하지만, 또 이따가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센터가 자랑스러운 순간들이 많고, 그리고 저 또한 아이를 키우면서 직장 생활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 어, 네네.
근데 저희가 돌봄 센터다 보니까 이렇게 일하는 직원들의 가족 돌봄이나 자기 돌봄도 중요하게 여겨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유연하게 근무를 할 수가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어, 어, 아, 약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시오. 자기 돌봄 같은 경우는 어떤?
예를 들면 제가 아팠을 때, 지금 사무실에 앉아있기 힘들 정도로 아팠을 때, 눈치 보지 않고 상황을 말씀드리고 쉴 수 있고, 네, 더하기 가족 돌봄도 아이가 아팠을 때, 예, 예, 그런 점이 큰 점이에요.
음, 음, 아, 쉴 수 있고, 아, 바로바로 조치하고. 혹시 그럼 뭐 휴가나 뭐 이런 거는, 복지 관련된 거는?
네, 휴가 쓸 수 있고요. 연차도 쓸 수 있어요.
아,
네.
그럼 어떻게 올해 뭐 휴가 같은 것도 계획이 있으신가요?
그럼요. 올해 계획이 많습니다.
아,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선생님 요거를 이제 이렇게 구직을 하다가 찾으셨다고 했는데, 이제 원래 보통의 사람들, 젊은 친구들이나 이제 어느 누군가가 이런 일을 하려면은 처음에 어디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죠?
네. 아, 구직할 때요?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뭐 알바몬이나 잡코리아, 예, 거기서 많이 검색했어요.
어, 아, 그래요? 어, 거기도 똑같이 구직 이런 게 뜨는 거죠?
네.
사회복지사 채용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뜨죠.
어,
근데 전 직종을 가리지 않고 구직을 했었기 때문에. <laughs> 네.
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그 아까 이제 말씀하시는 거 관련된 질문인데 그 누군가가 이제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이제 어느 분을 보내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이제 그 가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죠?
가시는 분들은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있으신 분, 또 장애인 활동지원사 자격증이 있으신 분, 그리고 저희가 센터 자체 사업으로 생활응원을 운영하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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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센터 자체의 소정의 교육을 이수하신 분들을 보내드립니다.
아, 그분들도 그럼 거의 최저 시급에 준하는 그 정도의 급여를 받습니까?
저희는 활동가님들의 권익 보장을 위해 굉장히 노력하는데요. 최저시급보다 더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아, 더.
네.
그래도 그, 좀 이렇게 몸이 불편하시거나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요거 쉽지는 않겠습니다. 이렇게. 예, 예.
활동하시기에요? 예, 맞아요. 그렇지, 내 몸이 불편하거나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활동이 쉽지 않긴 하는데, 그래도 저희 센터에서 70대 활동가님들도 계시고요. 예, 꼭 이렇게 수익이 있는 활동을 하기보다는 자원활동이라고, 왜 자원봉사라고 많이 하죠.
어, 아,
저희 자원활동도 많이 하는데, 그런 일에도 합류해 주세요.
아, 자기가 뜻이 있어서.
예.
야, 그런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네요.
오, 정말 멋지세요.
어,
네.
그래도 혹시 이제 그런 분들 중에 약간 뭐 좀 뭐라고 해야죠? 괴팍하다고 해야 되나? 뭐 좀 이렇게 많이 불편하게 하시거나 그런 경우는 없나요?
<laughs>
아, 있어요?
있죠. 예, 활동가님들도 그렇고 또 이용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어, <laughs> 성품이 괴팍하시거나 또 성향이 이렇게 와일드하신 분들이 있어요.
아, 아, 그런 분들도 사실 차별 없이 서비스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차별 없이 서비스를 해야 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예를 들면 이용자면 활동가님을 존중해주지 않거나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시거나 그러면 저희가 서비스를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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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활동가 보호 차원에서. 예.
다칠 수도 있고.
예. 그리고 활동가님도 이제 너무 이렇게 자기 주장이 너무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 너무 본인이 성격이 세시면 이제 이용자님들께 보내드렸을 때 이렇게 반려가 되잖아요.
음,
이제 그런 것들이 몇 번 반복되면 또 이제 본인도 느끼시는 게 있을 거고 저희도 안내를 드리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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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렇죠.
예.
활동가 분이 또 그럴 수도 있으니까.
예. 예.
아, 그러네요. 그래도 굉장히 좋은 일 하시니까, 뭐, 저야 뭐 안 하고 있지만 사실 좀 이렇게 뭐 존경스럽습니다, 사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우리 선생님, 그러면 뭐 젊을 때 공부하신 거나 뭐 전공 요런 건 어떻게 되시는지.
예, 저는 지금도 젊지만 더 젊었을 때. <laughs> 네.
<laughs> 제 질문 잘못드렸죠?
<laughs> 저는 네, 어렸을 때 좋습니다.
어렸을 때.
<laughs> 네, 저는 어렸을 때 특수교육을 전공했어요. 예, 그래서 졸업하자마자 관련된 직종에서 일을 시작해서 한 8년 반, 9년 정도 꾸준하게 일을 했었어요.
아, 예. 특수교육이라고 하면은 어떤,
특수교육이 또 장애 학생과 또 영재 학생으로 나뉘더라고요. 근데 저는 장애 학생 쪽으로 공부를 했고요.
아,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뭐 지체장애 아니면은 뭐 언어장애, 아, 아,
네. 뭐 언어장애, 뭐 지적장애, 자폐. 예.
오, 그거는 공부하기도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근데 그때, <laughs> 그러게요. 근데 공부하는 것도 재미있었고, 직장 다니면서 더 재미있었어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래도 그런 전공을 선택한다는 것 자체가 쉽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 전공을 선택하는 건 또 제 의지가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네.
어,
<laughs> 뭐 생각 없는 고3이었어요. 뭐 미래가 없는 고3이었는데, <laughs> 고3 담임 선생님이 추천해 주셨어요.
음, 아, 진짜요?
네, 그래서 그냥 된 거예요. 근데 괜찮더라고요.
아, 어, 담쌤은 무슨 생각이었을까요?
<laughs> 저를 정말 걱정하셨어요. <laughs> 얘를 어디를 보내야 되나.
예? 아,
<laughs>
아, 아니, 그 일에 가장 좀 적합하다고 생각하신 거 아닐까요?
그래서, 예. 근데 그건 잘 모르겠는데, 저희 담임 선생님 아내분이 특수교사셨대요.
아, 그래? 어, 네.
그래서 그분께 저를 상담했었대요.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추천해봐! 이래가지고 추천해 주셨어요.
어.
예.
근데 막상 가니까 괜찮았다.
인연인 것 같아요. 예. 네.
어, 그러셨군요. 그리고 8년 정도 활동하시고, 이제 결혼해서 애기 갖고 약간 텀이 있으셨고.
네. 네. 아, 저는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
예, 저는 미혼 한부모입니다. 예.
아, 그러면은, 아, 애기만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 그러면은 일하시면서 애기 키우는 거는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오, 만만치 않죠. 예. 근데 뭐 저만 만만치 않겠습니까? 부모가 있는 가정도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그렇죠. 음, 음, 그렇네요.
다 똑같죠. <laughs>
그거를 좀 여쭤봐도 되나요?
네, 물어보셔도 돼요.
결, 그러니까 결혼하지 않고 아기만 갖겠다고 결심을 하신 거예요?
예.
아니면은, 아, 그건 아니고,
아, 아니죠. 예, 아니죠. 원하지 않는 임신을 하게 된 거죠. 예.
아. 그랬는데 결혼까지는 안 간 거고,
노력했지만, 안 됐어요.
안 된 거고, 아,
예. 그렇지만 그 안 된 게 저의 선택이었습니다. 예.
그러시군요. 그 지금 아기는 일곱, 아들인가요?
네. 아들입니다.
아,
<laughs>
뭐 혹시 왜 나는 아빠를 찾거나 뭐 그런 경우는 없나요?
말할 때부터 찾아요. 입이 트일 때부터 아빠를 찾아요.
아, 진짜? 아빠를 찾아서.
<laughs> 네.
아, 그럼 조금 설명하기는 힘들,
엄마랑 아빠가 우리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회의를 했어.
어,
그래서 엄마랑 아빠는 같이 살지 않기로 결정해서 지금 따로 살고 있는 거야.
아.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 지금 이제 7살이니까 아기가 이해는 하나요?
이해 너무 잘하고 얼마나 파고들어서 질문을 하는지 몰라요.
아, 아, 그렇죠.
왜 그런 결정을 하게 됐어? 왜 내가 결정에 참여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뱃속에 있을 때 그런 결정을 해버렸어?
궁금하니까. 어,
네.
매우 똑똑한.
어우, 똑똑합니다.
아, 그러네. 살짝 빠져나가기 쉽지 않으실 것 같은데.
<laughs> 너무 힘들어요. <laughs> 질문이.
그렇군요. 아, 그 이제 초등학교는 내년에.
내년에 가요.
아, 알겠습니다. 아, 이 또 좀 새로운 어떤 이야기, 예상치 않았던 이야기라 저도 좀 궁금한 게 좀 많아지고 합니다.
네, 뭐든지 물어보세요.
그러시고, 요 이제 돌봄 서비스를 하시면서, 뭐 이제 매번 이렇게 좀 어려우신 분들을 돕기는 하지만, 혹시 좀 뭐 생각나는 뭐 좀 뿌듯했다거나 뭐 그런 일이 있으시면.
그럼요. 뿌듯했던 순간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로 또 이렇게 힘을 얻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음, 아,
잠깐만요. 뿌듯했던 순간은 이게 돌봄이 이제 의뢰가 들어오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선생님을 연결해드리고 돌봄이 진행되죠.
네.
그래서 어르신이나 이용자님들이 호전되거나 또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되는 순간, 그 순간 진짜 늘 보람이 있고 뿌듯하고요.
아, 아, 아,
그리고 이제 돌봄 SOS 같은 경우는 접수를 받는 주민센터조차도 소통하기 힘들었던 이용자님들, 그런 분들하고 소통하고 또 방문도 못했던 그런 댁을 저희는 방문하고, 그러면서 또 돌봄 SOS는 굉장히 짧은 돌봄인데 그거 끝난다고 해서 이용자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그분께서 필요하다면 다른, 예를 들어서 장기요양이 필요하면 장기요양을 신청해드리고, 아니면 돌봄 SOS는 끝나버렸지만 지역사회에 또 그런 자원이 있다면 연결해드리고, 이제 그럴 때 저도 멋지고 또 저희 직장도 멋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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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리고 이제 의뢰 들어온 분들이 고맙다고 말씀해 주실 때, 그리고 활동가님들께서 일은 힘들지만 참 보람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 뿌듯합니다.
어, 어. 그러면은 보통 그 거의 좀 반복되겠네요. 그 요청하시는 분들이 그렇죠?
그렇죠. 네.
어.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저번 주에 병원 갔다 왔으니까 이번 주에도 병원 한번 가야 됩니다. 이런 식인가요?
그렇기도 해요. 근데 이 돌봄 SOS 같은 경우는 워낙 짧은 돌봄이라 일시재가 같은 경우는 두세 달, 동행지원 같은 경우는 길면 1년에 12번, 이렇게 짧은 돌봄이다 보니 이렇게 몇 년에 걸쳐서 이용하셨던 분들도 있지만 사실 드나듦이 많기도 해요.
아, 아, 아,
그래서 늘 또 새로운 분들이 많이 오세요.
아, 그래요?
네.
항상 계속 그 나이들이 더 이제 늙어져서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으실 테니까.
네. 네네.
아,
그리고 몰라서 이용을 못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요.
그렇겠네요.
네.
보통 그러면은 오늘 이제 방송 혹시 들으시는 분 중에 아, 이런 게 있었구나라고 하면은 어디다가 연락을 해야 되나요? 나도 한번 신청해 보고 싶다 할 때.
일단 돌봄이 필요하시면 울림들의 돌봄센터에 연락을 해주세요. 네.
아, 울림 두레 돌봄 센터 마포구.
네. 예. 마포구에 있습니다.
마포구.
네. 망원역과 마포구청역 사이에 있고, 네.
아,
<laughs>
전화로 우선 문의를 드리면 되는 거죠?
예. 저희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네네.
예, 02-3141-6041예요.
네. 3141 6041.
41. 네.
아, 02에 3141에 6041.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
아,
그리고 혹시 내가 지내다가 긴급하게 돌봄이 필요할 때는 서울시 주민이시라면 관할 주민센터에 연락을 해보세요. 예, 그리고 상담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음, 아, 돌봄이 필요하다.
네.
서울시 전체에도 요 돌봄 서비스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서울시 전체에, 이게 서울시 사업이다 보니까 돌봄 SOS 사업이 있는데요.
음,
구마다 약간씩 역량이 달라서 저희는 이렇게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다른 쪽에서는 저희가 미처 못했던 사업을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아, 아,
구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예, 그래도 문의해 보시면 좋습니다.
어, 굉장히 그, 뭐야, 취약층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분들한테 진짜 도움되는 서비스겠네요.
그럼요. 도움이 되죠.
어, 진짜 몰라서 안 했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전화는 그러면은 뭐, 24시간 되나요? 아니면은,
울림두레 돌봄센터도 <laughs> 노동자들이 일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9시에서 6시 사이에 예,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6시까지. 어,
평일에요.
주말은 쉬시고, 그렇죠.
예.
그러면 혹시 이제 그, 계속 이제 서비스 이용하신 분 중에, 뭐, 예를 들어서 밤 11시쯤에 갑자기 내가 막, 저기, 어디를 가야 된다. 요런 경우는 이제 전혀 서비스는 안 되는 거죠. 연결 자체가.
그런 경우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내가 갑자기 낙상했다.
아,
이렇게 좀 긴급한 상황일 때는 저희가 또 직접 출동하기도 하고 아니면 또 다른 자원을 좀 연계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야, 그거는 쉽지 않겠네요. 본인 일도 하는 적이니까.
쉽지 않습니다. 네.
아, 그, 알겠습니다. 그, 지금 그 활동가 분들이라고 하나요?
네.
그분들은 몇 분이나 계신 거죠?
지금 이제 저희가 대충 그냥 한
대충,
60명, 70명 정도 인프라가 있는데 실제 이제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예, 한 20분, 30분 정도?
아, 어, 아, 3분. 아, 그럼 예를 들어서 그 A라는 분이 저기 돌봄 요청이 왔습니다라고 하면은 우리 이제 선생님이 이분이 괜찮을 것 같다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매칭을 시키나요?
네.
아니면은
아, 아니요. 저희가 이제 활동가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요청드리기보다는 저희가 단체 카톡방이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의뢰를 개인정보는 이제 기재하지 않고 간략하게만 기재해서 카톡방에 올려서 활동을 해주실 수 있다고 가장 먼저 연락 오시는 분들께 먼저 차근차근 연락을 드립니다.
아, 아, 하실 분, 아, 우선, 아,
예, 누구 한 분에게만 좀 몰아드릴 수가 없어서요.
그러네요.
예,
그럼 활동가 분들은 이 일 한 만큼만 받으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고정급여나 그런 건 없고.
일하는 형태에 따라서 좀 다른데요. 저희랑 계약을 맺어서 계약 상태에서 일을 하시는 선생님들은 급여를 받으시고요.
아,
예, 그리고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분들은 하신 만큼 가져가세요.
음, 아, 아, 좀, 몸 건강하시고, 그, 다른 사람들 좀 이렇게 도와주시는 거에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시작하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일하시기도 그렇고. 그렇죠.
네,
그, 뭐, 연세가 좀 있으신데도 이제 뭐 사실은 내 몸이 되게 건강하고 그러시면은, 뭐, 산에 뭐 다니시다가 가끔씩 이렇게 봉사도 하고 돈도 벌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희 활동가님 어떤 남편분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되게 기억에 남더라고요.
네네. 네.
뭐라고 하셨냐면 원래 좀 덜 아픈 사람이 더 아픈 사람 돌보면서 사는 거야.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말씀이 너무 맞는 것 같은 거예요.
어, 맞네요.
네,
그렇죠. 덜 아픈 사람이 더 아픈 사람 보살피는 거죠. 네.
네,
근데 뭐 사실은 뭐 대부분 조금씩 아프다고 봅니다. 저는 예, 멀쩡한 사람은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우리 오늘 저 제가 모르는 또 분야에 계신 선생님 모시니까 이야기를 또 제가 좀 많이 여쭤봤는데 우리 저 노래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네,
그 선생님 뭐 듣고 싶은 노래 뭐 하나 골라오셨다고 들었는데.
아, 네. <laughs> 저 오랜만에 이렇게 곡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렸을 때, <laughs> 젊었을 때 들었던 곡이 생각나더라고요.
아, 아, 아,
예, 저는 한태주의 고구려 벽화의 노래라는 연주곡을 좋아했어요.
네.
그래서 오랜만에 또 한번 들어봤는데요.
아, 네.
어, 이 곡을 들었을 때 뭔가 굉장히 멋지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오.
그리고 내가 좀 힘이 좀 부족할 때 이 곡을 들으면 다시 좀 힘이 나는 것 같은 거예요. 난 고구려 자손의 여인이야 이러면서 막, 나는 그렇지, 나는 그런 민족의 피가 있어, 막 이런 느낌으로 <laughs> 듣고 20대 때 한참 많이 들었어요.
<laughs> 아, 저는 사실 오늘 처음 제목을 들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굉장히 생소하긴 했는데, 연주곡입니까?
<laughs> 네, 연주곡이에요. 오카리나 연주곡입니다.
아, 아, 그것도 오카리나요?
네.
아, 알겠습니다. 고구려 벽화의 노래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네.